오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. 우리 1절 말씀만 이렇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아멘. 여러분, 그 시편 23편은 다윗 얘기입니다. 다윗의 얘기인데, 그 다윗은 다른 사람들보다 힘이 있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있었습니다. 그걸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 이 시편 23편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. 비록 쫓기는 상황 가운데 있었고, 그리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있었고, 그리고 힘이 있었던, 그리고 그리스도를 알았던, 또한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그 뜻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. 여러분, 시편 23편은 목동이었던 그 상황을 그리워하면서 양들을 이렇게 보면서 강아지 풀을 입에다 다 꽂고 저 하늘과 양들과 또한 신선한 그런 바람들을 느끼면서 누워 있었던 장소가 아닙니다. 어디였냐면 사울에게 쫓기던 그런 상황이었죠. 그리고 사울이 그 다윗 만나면 거기서 즉결처형이라고 명령한 상태였습니다. 사울이 너무나 바짝 쫓아와서 다윗이 있는 그곳까지 왔죠. 너무나 다급해서 이 다윗이 너무 허둥허둥 되다가 저 산 밑에 이런 동굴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거기를 그냥 생각 없이 들어간 겁니다. 거기 들어가서 동굴이니까 얼마나 더 긴장이 되겠어요. 근데 그 동굴이 계속 이어지는 동굴이 아니라 굉장히 그 짧은 동굴 있잖아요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들어왔을 때 꼼짝없이 잡힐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죠.
그때 다윗의 마음 어땠을까요? 아, 난 죽었구나. 나는 이제 끝났구나. 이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. 그 목숨조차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겠구나. 이런 믿음을 다윗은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. 사울의 부하들이 막 여기 근처에서 봤으니까 막 찾다가 이 부하 중에 하나가 사울 왕, 우리가 저 동굴이라는 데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울이 이렇게 보니까 저기 동굴이 보이는 거죠. 거기 안에는 다윗이 있었죠. 들어가 봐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 동굴 입구에 거미줄이 이렇게 쳐져 있는 겁니다. 참 하나님은 정말 어떻게 그 순간에도 이렇게 거미를 시켜서 그 동굴 그 입구 쪽을 쫙 이제 막은 거죠. 야, 바로 그 달빛에 그 거미줄이 보였던 것이에요. 그래서 야, 저 봐봐라. 들어갔으면 저 거미줄이 이렇게 찢어졌을 텐데, 저 동굴 거미줄이 안 찢어진 보니까 저기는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. 다른 데를 보자 해가지고 이동을 한 겁니다. 그때 바로 쓴 시가 시편 23편 1절 6절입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잡혔다 안 잡혔다, 내가 죽임을 당했다 안 죽었다, 내가 잡힐 뻔했다 안 잡힐 뻔했다, 이것 때문에 쓴 것이 아니라 그 전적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, 이 말을 고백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응답받았다 안 받았다, 내가 됐다 안 됐다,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다, 이거 굉장히 초점이 맞는데 다윗은 그것이 아니라 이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. 내 안에 참 제사장, 참 왕, 참 선지자의 그 일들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이 다윗이 알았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 이 힘든 것을 좀 어려운 것을 조금 더 내가 정말 여기 앞뒤가 막혔는데. 여러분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잖아요, 우리가. 그러나 힘들었을 때 안 힘들어지고 안 힘들어질 때 힘들어졌다, 그게 응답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은 나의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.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. 주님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. 여러분 그 고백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삶과 현장을 보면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때 정시로 기도하는 시간에 여러분 답을 탁 잡고 참된 행복, 감사를 누릴 때에 마지막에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여러분 오늘 참된 힘, 참된 은혜, 참된 하나님의 믿음, 정말 그것을 회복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이새는 다윗을 영적인 서밋으로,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크게 큰 비밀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. 다른 사람보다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. 거의 모든 사람들은 비등비등해요. 뭐 조금 공부 잘하면 조금 잘하는 거고 못하면 조금 못하는 겁니다. 그죠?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나 이새는 다윗에게 이 영적인 사실들을 알려주고 그 다윗은 영적인 사실들을 믿음으로 다 가졌습니다. 아, 하나님의 그 보좌가, 하나님의 그 보좌를 누리는 힘이 있구나. 그 힘이 있구나. 이걸 알았던 것이죠. 아, 하나님의 위에서부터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힘이 있구나. 다윗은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. 아니까 뭘요? 많은 사람들이 비등비등한데 그 위에 툭 특출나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다 비슷해요. 다 비슷비슷해요. 그러나 하나님의 그 보좌를 누리는 사람들은, 하나님의 그 비밀을 누리는 사람들은 초월해버립니다. 초월해. 여러분, 오늘 그 영적인 서밋, 정말 그 모든 사람과 비슷한 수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는 정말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그 초월하는 비밀이 뭐냐? 아, 내가 제사장이구나.
내가 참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구나. 내가 참 선지자의 비밀을 아는, 내가 참 왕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구나. 이걸 아는 사람들이 그 수준을 넘어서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단순한 말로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. 그렇죠? 우리에게 언약이요, 더 좋은 직분이요, 더 좋은 약속이요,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여러분 오늘도 붙잡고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, 그래야 여러분 수준이 확 올라간다니까요. 여러분, 다른 사람과 아유 저 사람 내가 보니까 나랑 비슷하네. 그러면 여러분 안 듣는다니까요. 아유 저 사람 문제가 보니까 나랑 비슷하게 생각하고 판단하네. 아, 저 사람도 문제가 보니까 나랑 똑같네. 이렇게 돼버리면은 불신자들은 전혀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. 그 수준을 탁 넘어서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비밀을 탁 잡고 가는, 복음을 붙잡고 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그것이 뭐냐? 서밋입니다. 여러분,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린 다윗은 언약을 미리 알고 붙잡았던 것입니다. 다윗이 가장 중요한 언약을 잡은 그날부터 하나님의 신이 임했고 다윗의 영성과 지성과 믿음과 실력과 하나님의 언약과 이 기능이 길러졌던 것입니다. 하나는 실력이, 하나는 언약을 이렇게 붙잡고 갔다는 것입니다. 그 후 사무엘을 만나고 예배할 성전 건축을 언약을 붙잡았고, 이처럼 다윗은 인생 여정마저 언약의 비밀을 가지고 갔던 것입니다. 여러분, 다윗은 목동일 때 굉장한 것을 키우는 비밀의 여정을 누렸던 것입니다. 골리앗을 이긴 후에는 여호와의 이름과 베들레헴과 부모 이새의 이름이 높아지게 됐습니다. 무엇보다 그 모든 여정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방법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성전을 지을 준비를 완성했죠. 여러분, 오늘 이 응답을 여러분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갈 때에 빈손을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, 그냥 아무 이름도 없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오늘도 위에서 공급되어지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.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다윗의 고백처럼 그 말씀과 그 뜻을 이루는 너희 천군이여 너희 천사들이여 함과 같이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위로 하늘문이 열려지는 주의 천사들의 위로 아래로 막 이렇게 움직여지는 여러분의 기도하는 응답이 정말 모든 흑암과 저주가 예수 이름 앞에 결박되는 그 참 복음이 복음되어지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심을 고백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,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. 오늘 이 아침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잠잠한 시간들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아침 주님께 내가 머물므로 주의 앞에 내가 머물므로 하나님 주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움직여지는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